안녕하세요. 중고바이크 전문 매장 모터갤러리의 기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도로의 제왕 로드킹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으로 주행거리는 육천이백육십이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컬러는 Gunblade Gray, metallic vivid black 투톤 컬러입니다. 크롬 풀 튜닝 및 사 채널 락포드 오디오를 장착한 모델인데요. 무사고 차량이며 팔천 킬로미터 무상점검이 남아있습니다. 신차에 크롬 및 오디오 풀옵션을 장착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다리는 시간 없이 바로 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 멋진 바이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식이고 주행거리 육천이백육십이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Gunblade Gray, metallic vivid black 투톤 컬러입니다. 투톤 컬러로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무사고 차량이며 실제로 보시면 고급스러움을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변 머플러를 장착하여 라이딩 시 할리의 배기음을 느끼고 시내 주행 시 버튼 하나로 정숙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머플러는 정식 구조 변경을 완료했으며 또한 정품 헤드라이트 안개등을 장착하여 구조 변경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사 채널 락포드 블루투스 오디오까지 장착되어 있네요. 이제 이 바이크를 감상해보러 갈까요? 정말 퀄리티 높게 튜닝되어 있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바이크 배기음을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할리데이비슨의 로드킹 모델이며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 총 주행거리는 육천이백육십이 킬로미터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튜닝비만 이천만 원 이상 되어 있으며 팔천 킬로미터 무상점검이 남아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바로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할리데이비슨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바이크를 꼭 적극 추천드립니다. 현재 이 바이크는 모터갤러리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바이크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배기음 소리도 들어보시고 아래 주소로 방문해 주시면 더 자세한 사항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바이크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